자, 게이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디몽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조금, 그러니까 제 채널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모바일 게임 영상인데, 요 넷마블의 스톤에이지입니다. 굉장히 좀 추억이 깊은 게임이었는데 최근에 넷마블에서 스톤에이지 IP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을 완전히 새롭게 다시 내놨습니다. 이번에는 스톤에이지 뽑기를 제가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 혼자 이 간직하기에는 조금 아까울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기 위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또 담습니다. 지금 갖고 있는 캐릭터들은 별거 없어요. 그나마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쓸모 있는 거는 볼케 정도? 제가 이거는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거 초월을 하려고요. 이게 초월을 하면은 갑옷을 입더라고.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스톤에이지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와, 죽여준다. 근데 제가 지금 크리스탈을, 이 크리스탈이라고 해야 되나? 크리스탈을 지금 6,000개를 갖고 있어요. 이거를 제가 한번 뽑기를 도전해 보겠습니다. 프리미엄 펫 뽑기 보이시죠? 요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전설 나오겠지. 설마 안 나오겠어요? 그죠? 갑니다. 오! 아, 전설 아니야. 아, 이거는 영웅급이에요. 노란색이 영웅급이고 나머지는 삼성. 아, 이게 뭡니까? 아, 이건 좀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직 노란색 남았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자, 노란색 레어. 슛! 오! 춘베이 이거 나쁘지 않아. 오, 춘베이 얘 괜찮아요. 얘 괜찮지. 지구일주. 얘도 나쁘진 않아. 빈자리에 통나무, 도발 통나무 있거든요, 얘가. 공격력에 일반 공격 시 확률로 200% 피해고, 이거 다 스킬로 올리면 당연히 퍼센트는 올라가죠. 회피율도 증가하고, 사자왕. 나쁘지 않지. 어쨌든 다시 이번엔 또 10연뽑 가겠습니다. 어? 영웅은 무조건 하나씩 나오네. 근데 아예 좀 많이도 좀 나오지. 자, 얘 영웅급입니다. 망했네. 전설이 안 나오니까 좀 짜증나네요. 현질할까 진짜 10만원? 아, 이게 알리스타잖아 이거. 또 물이야. 그리고 아, 얘 순진하냐. 아, 망했어. 얘는 순발력이 호구네. 그래도 공격력 높으면 괜찮지. 나쁘진 않은데 얘 하나 좀 쓸만할 것 같은데. 아, 제가 원래 이걸 살라 그랬어. 패키지. 이거 보이시죠? 고급 펫 뽑기. 이거 무조건 전설 나오는 거거든요. 10,000개 주고 크리스탈. 아, 전설 하나쯤은 갖고 있어도 되잖아요. 내가 그래도 부족 길드장인데 약하지만. 아, 지금 10만원 쓰기 아까워요. 지금 돈 모아야 돼. 지금 카메라 사야 돼.
지금 부족에, 오, 현선님, 이분 누구시지? 처음 보시는 분 들어온네. 헤로링, 이분 안 하시는구나 이제. 포르미스 있고 지금 에택님, 구독자분 중에 에택님 들어오셨고, 부족은 총 저 포함해서 6명밖에 안 돼. <laughs> 펫 대여서 펫 되찾기. 내 거 좀 쓰셨네. 그니까 이 길드원을 위해서 제가 좀 좋은 전설 펫 하나 갖고 있으면 이 길드원들도 좋은 펫 쓸 거 아니에요. 순전히 제 욕심이 아니라 길드원을 위해서 나는 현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로. 그 전설이 나왔는데 쓰레기가 나온다. 그럼 난 속상한 거지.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? 여러분들 스톤에이지 길드 없으신 분들, 부족 없으신 분들, 더티독 D 대문자 IRTY D 대문자 OG 더티독 부족 꼭 와주십시오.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. 까짓거 뭐 전설 하나 가져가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전 부족원 분들을 위해서 10만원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꼭 돈을 써야 될까? 아, 꼭 이 109달러면 12만원 가까이 되는 돈인데. 됐어요. 됐어요. 자, 샀습니다. 아, 돈 아까워. 아. 그래도 저는 부족을 위해서 희생한 겁니다, 여러분. 오해하지 마십시오. 제 만족 때문에 이걸 산 게 아닙니다. 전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전 다른 타인의 모범이 되기 위해서 10만원을 쓴 겁니다. 전설, 어떤 펫이 나왔을까요? 아, 미치겠네. 아니, 1턴간 기를 모아서 쏘는 거 이런 걸 왜 주냐고. 10만원 그냥 땅에 버렸네. 네, 이래서 모바일 게임에다가 돈을 안 쓰는 거예요. 이렇게 재수가 없을 수 있나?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네, 진짜 기분이 좀 우울하네요. 됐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난 망했어. 그러니까 이건 아니었어. 목장 가서 너 노동이나 해. 아, 열받아. 아, 아니, 아까 여기서 그냥 멈췄어야 했어. 물이 3개 나오면 어떡하냐? 아, 지금 불 잡고 있는데.